일상탐구생활, 플랜 4 Year, 과정 리뷰. 우리는 낯설지만 편안한 줌에서 만났다. 나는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너는 무엇을 좋아하는 사람인지 각자의 일상에 묻어난 자아와 취향을 함께 질문하고 발견하며 내 물건, 내 공간에 깃든 나를 새롭게 들여다보았던 나날의 기록. 워크숍을 진행한 플랜 4 Year는 지금 이곳을 위한 계획이란 의미로 살아있는 모든 것들을 연결하는 경험을 계획하고 경험에서의 배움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고 함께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단체이다. 일상탐구 생활은 비대면으로만 진행되었으며 3회차로 짧고 굵게 나를 이해해보는 시간이었다. 어떤 이야기들이 오고 갔는지가 궁금하다면 만화작가 전지의 책을 통해 알아볼 수 있다. 다시 워크숍으로 돌아와서 1회차에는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과 함께 일상기록지를 만드는 시간을 가졌다. 줌을 통해 화면 속으로 만난 참여자들은 조금 서먹했지만 이내 앞으로 우리가 사용하게 될 일상탐구기록지라는 이름의 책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졌고, 모두에게 처음이었던 북바인딩 시간은 우리에게 합법적인 침묵과 분주한 손을 선물해 주었다. 전시장에는 북바인딩에 사용되었던 재료와 서툴고 완벽하진 않지만 그때 만들었던 기록지를 볼 수 있다. 북바인딩 준비물, 실, 바늘, 종이, 본드, 송곳, 집게, 쪽가위, 고무패드, 붓, 쇠자. 2회차의 주제는 나의 물건들을 살펴보는 것이었고 준비물도 있었다. 바로 일회용 카메라와 두꺼운 솜 이불 하나가 너끈히 들어갈 아주 큰 가방. 나를 둘러싼 물건을 통해 나의 취향을 발견해보는 시간이자 내가 우선시하는 가치를 알아가보는 시간이었다. 카메라를 통해 나의 일상 중 기록하고 싶은 순간을 찍고 내게 꼭 필요한 물건을 큰 가방 속에 넣어보고 어떤 물건들이 있었는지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다. 자그마한 핸드폰 사이즈의 레트로한 일회용 필름 카메라는 총 27장의 사진을 찍을 수 있었다. 마지막 3회차에는 나의 주거 궤적과 공간에 대해 알아보고 함께 만든 일상탐구 기록지 안에 나의 공간을 그려보았다. 정확한 치수를 위해 줄자를 보내주었지만 다들 눈대중으로 익숙한 내가 살고 있는 집을 그렸다. 그리고는 그중 가장 좋아하는 공간과 가장 심리적으로 먼 공간을 생각해보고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다.
일상탐구 생활에서 오고 간 수많은 질문 중 몇 개를 추려서 소개해본다. 1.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물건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2. 어디서 그 물건을 처음 보았나요? 3. 얼마나 당신과 함께 지냈나요? 4. 당신에게 그 물건은 어떤 의미인가요? 5. 그 물건을 대체할 수 있는 다른 물건이 있나요? 6. 나를 둘러싼 물건이 나의 취향을 나타내기도 해요. 그럼 당신은 어떤 사람인가요? 이 질문을 통해 한 번쯤은 내가 갖고 있는 물건과 연관지어 나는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이 워크숍을 진행하며 나왔던 이야기들 중 몇 가지를 소개한다. 플랜포이어 정다연에게 기록, 아카이빙이란 계속 무형의 것들, 형태가 없는 게 흘러가는 아쉬운 마음에 계속 뭔가를 남기는 것 같아요. 요즘 뭐 하고 노세요? 뭘 하는 걸 좋아하세요? 라는 질문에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걸 한 번에 떠올리지 못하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어느새 정말 제가 남는 시간에 뭘 해야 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내가 뭘 좋아하는지 잘 모르겠고 내가 뭘 해야 행복한지 그런 것들을 잘 모르겠더라고요. 자신의 취향을 알면 그래도 소비가 좀 줄어들지 않을까. 그럼 소비가 또 줄어들면 그것도 지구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주거 환경에 따라서 사람이 이렇게 변할 수 있다는 걸 느끼고 있는 요즘입니다. 어머니랑 떨어져 있던 시간이 그렇게 많지도 않았는데 그런데도 되게 어머니가 그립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머니의 자취가 남아있는 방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직도 그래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내가 일상에서 조금 더 나답고 생기를 찾을 수 있는 공간이나 물건이 있으면 일상이 훨씬 더 풍요로워진다고 생각했거든요. 좋아하는 것과 가치 있는 것의 기준을 자신에게 둔 사람에게 집이란 그 자신의 면면이 시각적으로 표현된 공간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질문이 어쩌면 이 일상탐구 생활이라는 워크숍의 핵심이지 않았을까 싶다. 그래도 놓치기 싫은, 놓치기 아쉬운 장면들이 우리 일상 속에 있잖아요. 어떤 형식으로건, 어떤 방식으로건 그걸 기록해보는 것 어떠세요?
일상탐구생활이라는 이름으로 진행한 나를 이해하기 워크숍은 서로에게 오고 간 여러 가지 질문과 함께 생각지도 못했던 만남 속에서 미처 소중한지 몰랐던 일상 속 나를 알아갈 수 있던 워크숍이었다.